일단 직장 내 괴롭힘 처리 절차는 이 사내에서 처리되는 것이 원칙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장 내 괴롭힘이 공정하게 조사되지 않았다거나 판단의 신뢰성, 전문성이 결여되어서 노동청에 진정제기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노동청에서는 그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조사를 하고 거기에 대한 결과 보고서를 제출하라고 회사 쪽에 뭐 행정 지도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노무사분들이나 외부 전문 기관에 자문을 받아서 결과 보고서를 제출하도록 요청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최근에 제가 살펴본 판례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 선고된 대전지방법원 이천이십삼 나 이오공삼팔 사건, 시내버스 운전기사들에 대한 사무직 근로자의 직장 내 괴롭힘 행위에 대해서 사용자인 공사는 민법 칠백오십육 조에 따라 위자료를 지급할 의무가 있다. 이런 판결을 소개시켜드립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사무직 근로자가 시내버스 운전기사인 현장 기사의 산재 처리되는 과정에서 병가 신청을 했는데 그 병가 신청을 회사 규정에 있지 않는 추가적인 서류를 요청함에 따라서 병가 처리가 적절하게 처리되지 않아서 결근 처리되는 경우 등이 직장 내 괴롭힘 행위로 판단한 그런 사례이고요. 이 사례와 관련해서는 블로그에 이 판결 전문을 올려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